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위와 같습니다. 코드 적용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고요. 환율 변동으로 인해 수시로 가격이 변동이 되고 있습니다. 구입하시는 시점에 미세한 가격 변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금일 소개하는 상품 시작합니다. 2. 인지도 높은 바밀로 gaming 가스켓 키보드입니다. 신제품으로 게이트론 magnetic 스위치 탑재했고요. 빠른 트리거와 동적 keystroke를 갖춰 사용자 맞춤형 설정 제공합니다. 게임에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하는 제품으로 유선 모델로 출시했고요. FPS와 같은 정교하고 정확한 트리거와 keystroke가 필요할 때 써보세요. 다중 키 감지 기능, 0.01mm 정밀 이동거리 반응 지원, 전키 hot swap 지원하며 전용 소프트웨어를 통해 디테일한 스위치 설정해보세요. 바밀로 WebDriver 지원에 DKS, MT, TGL, 조명까지 원스톱 customizing 가능합니다. 현재 하나 사용해보니 magnetic 특유의 타건감과 다양한 스트로크 설정이 장점입니다. 최근 들어 magnetic 스위치를 탑재한 제품들이 꽤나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2. 넓은 책상을 모두 커버할 수 있는 dual LED 조명 스탠드예요. 일반적인 조명 스탠드와 달리 dual 형태로 구성해서요. 넓은 책상 범위를 모두 커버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clamp arm 형태로 책상 공간을 차지하지 않게 사용 가능하고요. dual LED는 접이식으로 공간, 환경에 따라 펼쳤다 접었다 써보세요. 조도 센서 탑재해 주변 조명에 따라 알아서 밝기를 최적으로 맞춰주기도 하고요. CRI90 수준의 색영역 지원에 부족함 없습니다. 접이식으로 원하는 공간에 집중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wide하게 최대로 펼쳐 더 넓은 공간까지 커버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각도 조절이 가능해 실용성 높은 dual LED 조명 스탠드입니다. 3. 새롭게 등장한 어썸텍 240W 유무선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이미 세대를 사용하고 있는 모델인데요. 한층 더 개선된 디자인과 기능을 갖춘 모델이 등장했습니다. 10in1 제품으로 무선 충전과 함께 애플워치 무선 충전 단자도 추가되었고요. 토탈 PD 240W, 단일 최대 PD 140W 지원합니다. 무선 충전 2개와 USB-C 4개, USB-A 2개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형 디스플레이 통한 포트별 출력 전압 입력 제공하고요. 디지털 시계와 알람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애플워치까지 충전할 수 있는 공간까지 제공하기 때문에요. 무선 충전 스탠드와 6개의 PD 충전 단자를 제공해 활용성 좋은 제품입니다. 4. 캠핑 유저들에게 인기 좋은 바베큐 그릴이에요. 네이처하이크 제품으로 세척이 편하고 1초 개폐로 빠르게 설치 가능해요. 사방에서 환기가 가능한 장점이 있고요. 휴대성이 편하고 수납이 컴팩트해서 가지고 다니기 좋아요. 최대 8인용까지 이용할 수 있는 수준으로 많은 양 올려두기 좋아요. 그릴 사이에 숯을 넣은 후 버릴 때는 그릴을 접은 후에 털어내기만 하면 알아서 빠지는 구조로 청소도 한결 수월합니다. 바람 가림막이 있어 바람 부는 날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디자인 완성도가 높아 실구매자 만족도 높은 편이에요. 살짝 무겁다는 평가들이 있긴 하지만 그만큼 사이즈가 커서요. 야외에서 화로대 작아 불편함을 겪으신다면요. 최소 이 제품 정도 이용해보세요. 부족함보단 여유로운 게 확실히 뭐든지 낫잖아요.
5. 단순히 방열 패드로만 발열 관리를 하는 제품들이 많았는데요. NVMe SSD 속도가 빨라질수록 발열이 꽤 많이 일어납니다. 슬림한 SSD 케이스보단 안정적인 제품들이 많이 등장하네요. 기본적으로 발열 관리를 위한 쿨링 팬 탑재된 제품들 위주로요. 소개하는 제품도 지능형 내장팬을 채용했습니다. 데이터를 읽고 쓰는 과정에 발열로 인한 성능 저하를 막기 위함이 크고요. 적당한 크기를 유지하면서 써멀 패드와 알루미늄 소재 그리고 내장팬을 통해 과도한 발열을 잡아 안정적인 외장 케이스 역할을 합니다. 모든 사이즈의 NVMe SSD 규격 지원하고요. 최대 8테라까지 지원하며 단순히 팬이 작동하는 구조를 떠나 뜨거운 공기를 외부 배출하는 통풍구를 통해 최대 10도 낮춰줍니다. 가격 대비 디자인과 품질 괜찮은 SSD 케이스입니다. 6. 선풍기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최근 들어 습도가 너무 높아 선풍기를 꺼낸 분들 많으시죠? 샤오미 2-in-1 선풍기입니다. 높이 조절이 가능해 스탠드 형태와 데스크탑 형태로 사용 가능하고요. 실험 날개 탑재했고 샤오미 미홈앱 지원합니다. AC 모터 채용으로 BLDC 제품에 비해 소음은 좀 더 있지만요. 바람세기나 품질은 AC 모터 제품이 훨씬 더 강하고 셉니다. 상하 36도, 좌우 90도 회전 지원합니다. 앱 통한 AI 음성 제어 가능하며 샤오미 제품답게 디자인도 거의 동일합니다. 특별히 모난 곳 없이 기본기가 튼튼한 제품이죠. 저렴하고 BLDC 채용된 선풍기의 바람이 아쉬웠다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7. 충분히 수요가 있기에 작은 크기도 나오지 않을까 했었는데요. 생각보다 늦게 등장을 한 15.6인치 스마트 TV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비마웬 제품으로 15.6인치의 구글 TV OS 탑재했습니다. FHD 해상도 300칸델라 논터치 제품입니다. 100% sRGB, 72% NTSC, 95% DCI-P3 지원합니다. 4ms 응답 속도, 휴대용 모니터 100Hz, 구글 TV 모드 60Hz 지원합니다. 구글 TV는 2기가 메모리, 8기가 저장 공간, TF카드 슬롯 제공하고요. 영상 시청용으로 태블릿보단 큰 화면으로 써요. 휴대용으로 놓고 사용하기에 훨씬 괜찮은 크기 보여줍니다. 제우스랩 18.5인치 제품이 크거나 부담스럽다면요. 좀 더 저렴한 15.6인치 구글 TV 휴대용 모니터 사용해보세요. 8. 극강의 휴대성을 자랑하는 아웃도어 장비죠. 플렉스테일 제로 펌프입니다. 굉장히 작아 휴대성을 고려할 만큼의 크기조차 안되는 물건인데요. 상당한 펌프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인기 높죠. 에어매트리스용 펌프로 백패킹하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하죠. 가방고리에 걸고 다닐 만큼 작은 크기를 보장하는데요. 불과 34g밖에 되지 않으면서 노즐에 장착하고 버튼만 눌러주세요. 간편한 사용성도 좋고 무려 6가지 노즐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범용 호환성도 뛰어나요. 불을 피울 때나 가정에서 압축팩 사용도 가능합니다. 소음은 68dB로 작고 내구성도 뛰어나 야외 활동에 탁월합니다. 유튜브에서 풀영상 후기 많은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9. 빔 프로젝터는 다른 기능 볼 것 없이 무조건 밝기가 깡패인데요. 그만큼 밝기에 따라 가격 차이가 꽤나 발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HY350 모델인 해당 제품은 580 ANSI의 밝기를 갖추고 있어서요. HY300 대비 무려 2.5배 더 밝은 ANSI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만큼 화질이 더 선명하고 밝아 시청이 한층 더 좋아진 모델입니다. native 1080p 지원에 4K 출력까지 지원해주고요. 블루투스 5.0과 와이파이 6 지원은 동일하네요. 프리스타일 형태의 디자인을 벗어나 빔 프로젝터 전형적인 디자인 갖췄습니다. 화질과 밝기 고려하신다면 무조건 이런 제품 선택하는 게 좋아요. 가격도 초반 출시보단 많이 저렴해진 만큼 가성비 좋은 모델입니다. 10. 자동 쓰레기통 중에서 가장 인지도 높은 제품이죠. 알아서 쓰레기 봉투를 밀봉해주는 토우뉴 T1S 에어. 현재도 두 개를 사용하고 있을 만큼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제품입니다. 전용 비닐팩을 가지고 간편하게 교체도 가능하기 때문에요. 손으로 일일이 쓰레기 봉투를 밀봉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동 센서를 통해 쓰레기통 뚜껑이 열리면 쓰레기를 버리고요. 쓰레기통에 쓰레기가 꽉 찼다면 전면에 있는 버튼을 길게 눌러만 주세요. 알아서 쓰레기 봉투를 밀봉해주고 밀봉된 봉투를 꺼내면 알아서 바람을 불어 쓰레기통에 딱 맞게 새로운 봉투를 펼쳐줘요. 하나의 쓰레기 봉투팩으로 20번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5.5리터 공간을 제공해 20리터 재활용 봉투의 옆으로 돌려 2개 정도 넣을 수 있습니다. 전용 쓰레기 봉투 판매하는 곳들이 많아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11. 카플레이 모니터의 명품 제품이죠. OBDP K2 프로 11.3인치 제품입니다. 이미지본과 쌍벽을 이루는 인기 브랜드 상품입니다. 브랜드 선호도에 따라 구입하시면 될 만큼 완성도가 가장 높답니다. 11.3인치로 기존 제품에 비해 1인치 더 커진 제품으로요. 좀 더 큰 화면으로 운전 중에 내비게이션 보기 편해졌습니다. 요즘 눈이 안 좋다 보니 단순히 크기만 1인치 커진 것이 아니라요. 해상도가 낮아져 전반적인 UI가 더 크게 표현되기 때문에요. 10.26인치에 비해 훨씬 편하게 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 옵션에 따라 후방 카메라, GPS 옵션 선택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전방 4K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으며 옵션에 따라 ADAS와 같은 안전기능도 사용하실 수 있으니 구입하실 때 옵션 참고하세요. 12. 샤오미 1S 제품과 함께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베이스어스 아이워크2 hanging light 조명 램프입니다. 세컨 PC 모니터에서 사용 중인 제품으로 가성비 참 좋아요. 풀 스펙트럼 컬러를 보여주어 눈이 한결 편하고요. 후면 모니터 거치 부분에는 백그라운드 라이트 조명도 채용했습니다. 일부 모니터의 경우 두께에 따라 고정이 어렵다면요. 이 제품은 어느 정도의 두께가 있는 모니터도 대부분 커버 가능합니다. 행잉 조명 하단에 직관적인 터치 버튼 3개 채용해서요. 의자에 앉아서 간편하게 터치로 메뉴 조정 가능합니다. 구형 모델은 조명에 터치 버튼이 붙어있어 누를 때마다 조명이 움직이곤 했는데요. 하단에 위치를 하고 있어 조작 시 조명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RA95 수준의 가성비만 따지면 꽤 좋습니다.
13. 앵커 보조 배터리는 인기가 상당히 높아 구매자들 많은 제품입니다. 앵커 프라임 시리즈의 경우 무선 충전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요. 앵커 737보단 프라임 계열을 구입을 추천드리는 이유예요. 소개하는 제품은 앵커 프라임 735 2만mAh 제품입니다. 무선 충전 지원하는 pogo pin 탑재되어 있고요. 토탈 PD 200W, 단일 최대 100W 출력 보여줍니다. 또한 양방향 PD 100W 입출력 갖추고 있어서요. 전용 무선 충전 베이스에 올려두기만 하면 무선 충전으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는 빠른 출력만큼 용량도 크기 때문에요. 보조 배터리를 충전해야 하는 시간도 무시할 수 없어요. 그래서 입력 속도도 빠른 제품을 추천하는데요. 바로 양방향 단일 최대 PD 100W 지원해서요. 빠르게 보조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14. 앞서 소개한 앵커 프라임 735 모델보다 상급 제품이에요. 앵커 프라임 27650mAh 용량의 보조 배터리입니다. 단일 최대 PD 140W 출력 지원하고 동시 충전 250W 이용 가능해요. 입력도 PD 100W 지원하기 때문에 빠른 충전 가능해요. 여기에 앵커 프라임 제품답게 무선 충전 베이스 지원합니다. pogo pin 동일하게 탑재되어 있고 유일하게 전용 앱 지원해요. 컨트롤 앱을 통해 배터리 잔량, 위치 탐색, 사용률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용량과 가격 대비 완성도 가장 높은 제품이죠. 상대적으로 묵직하고 조금 크기 때문에 휴대성이 떨어지긴 하는데요. 앵커 보조 배터리들이 디스플레이에 많은 정보 제공하면서 좋지만요. 직사각형 형태로 수납이 살짝 아쉬운 것은 있어요. 대신 품질과 빠른 충전 속도 때문에 인기가 많은 대표 모델입니다. 15. 앵커 프라임 보조 배터리 충전 베이스이자 PD 충전기예요. 앵커 프라임 보조 배터리를 pogo pin으로 무선 충전 지원해요. 상단엔 pogo pin 위치에 있어 보조 배터리를 올려두기만 하세요. PD 100W 속도로 보조 배터리를 충전 지원합니다. 앵커 737 보조 배터리는 지원하지 않으며 프라임 모델만 지원해요. 단순히 충전 베이스 기능만 갖춘 게 아니고요. 자체적으로 PD 100W 멀티 충전 스테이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USB-C 2개, USB-A 1개 포트 제공해서요. PD 100W급의 단일 출력 속도 갖추고 있어 PD 충전기로 사용하세요. 크기는 멀티 충전 스테이션보다 작은 크기로서요. 휴대성과 이동성도 좋고 앵커 제품과 함께 사용하기 좋습니다. 앵커 프라임 보조 배터리 쓰신다면 필수 제품입니다. 16. 앞서 소개한 앵커 프라임 보조 배터리 실리콘 케이스예요. 앵커에서 만든 제품이 아닌 호환 케이스로서요. 2만 mAh 제품과 27,650mAh 제품 구매 가능해요. 두 종류에 따라 각기 다른 디자인 채용했네요. 후면엔 유심핀과 TF카드 슬롯, 유심 슬롯 제공하고 있고요. 4분의 1인치 스크류 홀 채용해 다양한 곳에서 거치해서 사용하기 좋아요. 여기에 27,650mAh 제품에만 스트랩을 제공합니다. 외부 충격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도록 한 제품이에요. 실리콘 소재로 부드럽고 디스플레이나 로고를 가리지 않는 형태고요. 측면 전원 버튼은 쉽게 버튼이 눌려지도록 되어 있네요. 가격 저렴하면서 안전하게 보조 배터리를 보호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17. 16인치 휴대용 모니터 중에서 가장 괜찮은 제품이죠. 제우스랩 16인치 P16K 모델입니다. QHD 해상도인 2560에 1600을 갖추고 있고요. 144Hz 주사율로 게임 환경에서도 높은 주사율 유지해줍니다. 500니트 밝기, 100% sRGB, 76% NTSC, 1200대1 명암비 갖췄어요. 풍부한 색감을 가지고 있어 전천후 활용성 좋은 모델입니다. 크기와 색감까지 두루 우수한 스펙을 갖추고 있는 모델로서요. 콘솔 게임뿐만 아니라 데스크탑 보조 배터리나 노트북 듀얼 모니터까지요. 여러 환경에서도 꽤나 좋은 퍼포먼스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IPS 디스플레이에 BOE 패널 사용하고 있습니다. 3ms 응답 속도를 통해 잔상 없는 쾌적한 환경 보여줍니다. 터치는 지원하지 않는 모델인데 은근히 터치 지원하는 모델도요. 노트북 듀얼 정도에서나 터치 작동을 할 뿐 다른 환경에선 터치 지원하지 않습니다. 터치 없는 가격대로 저렴하면서 높은 스펙 갖춘 제품 구매를 추천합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Sing that shit. Sing that shit.